알고 보니까 CAR-T는 중국 항암제 시장에서 가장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분야라고 합니다. HLB그룹은 베리스모의 CAR-T 기술로 중국 시장 진출을 본격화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뉴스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HLB 부사장의 말을 들어보면은 이뮤노믹을 인수해 신약 파이프라인을 확대함과 동시에 HLB그룹 주도로 뇌종양 치료제의 아시아 상업화를 추진하고 있듯이 베리스모도 마찬가지로 지분 인수를 통해서 차세대 CAR-T 기술 상업화에 참여함은 물론이며 아시아 지역으로의 확장도 주도할 것. 그러니까 이뮤노믹이 뇌종양 치료제로 아시아 상업화를 추진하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로 베리스모도 CAR-T 기술로 아시아 지역 확장을 주도할 것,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큰 거는 중국 시장이잖아요. 중국 시장 진출도 본격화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뉴스 기사가 나온 것입니다. 자, HLB가 중국 시장으로 진출하면은 굉장히 가지고 있는 장점이 많죠. 자, 이번 시간 세 줄 요약입니다. CAR-T 중국 시장 진출 본격화를 기대할 수 있겠고, 자, 그렇게 한다면은 항서제약이랑 HLB는 현재 굉장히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리보세라닙을 사실상 애로한 것도 항서제약이 되겠죠. 로열티를 받게 되잖아요. 그리고 항서제약의 파이로티닙도 LI를 했었고요. HLB 그룹에서 말이죠. 자, 그래서 항서제약이랑 어떠한 것들을 할 수 있겠느냐? 향후 LO 또는 병용요법 또는 판매 인프라 구축 가능성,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 항서제약은 얼마나 대단한 기업이냐? 중국에서 항암제 매출 7년 연속 1위입니다. 항서제약이 중국에서 거의 압도적으로 잘 나가고 있죠. 자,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듯이 리보세라닙, 아파티닙, 중국에서는 상품명이 아이탄으로 팔리고 있는데 그 매출도 굉장합니다. 몇 천억씩 찍히고 있잖아요. 그래서 중국 매출 1위입니다. 자, 이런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기업, 시가총액도 굉장히 높거든요. 항서제약이랑 HLB랑 굉장히 친하기 때문에 중국 시장 진출할 때 항서제약은 면역항암제는 있죠. 캄레리주맙이라고 면역항암제가 있는데 CAR-T 기술도 뭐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만약에 HLB 베리스모의 CAR-T 기술이 굉장히 좋은 효능이 밝혀졌다. 그러면은 중국 항서제약이랑도 협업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가능성, 기대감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겠죠. 이 CAR-T 기술, 베리스모의 CAR-T 기술을 갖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개발하겠다. 그래서 LO를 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 캄레리주맙이랑 한번 병용요법을 해보자. 리보세라닙이랑 캄레리주맙 병용요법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랑 비슷하게 베리스모의 CAR-T 기술이 적용된 거랑 같이 한번 해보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이제 후의 이야기인데, 앞에는 1, 2상에서도 이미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데, 자, 판매 인프라는 베리스모가 끝까지 가가지고 임상 3상까지 끝날 경우, 그리고 중국에서 시판할 때 항서제약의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항서제약이 중국에서 매출 1위라는 것은 그만큼 병원이랑 여러가지 영업망, 네트워크가 잘 갖춰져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 시장에 진출할 때 시판 승인만 받게 된다면은 항서제약이랑 이런 판매 인프라 구축 가능성에서 조금 더 유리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약이 있어도 판매가 돼야지 매출이 발생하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항서제약이라는 든든한 지원군이 있다라고 볼 때 HLB에게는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1, 2상 단계에서 빠르게 수익화를 하고 싶다면은 LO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끝까지 가서 판매하고 싶을 때는 또 항서제약이랑 또 협업을 할 수도 있고, 그런 기대감을 우리가 가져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그렇게 한다라고 나온 건 아니지만은 아시아 지역으로 확장을 주도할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중국 시장 진출도 본격화할 것으로 보이고, 그럴 경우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가능성, 항서제약이랑 연결했을 때 이러한 관점에서 기대를 해볼 수 있다는 것이고요. 현재는 CAR-T 기술로 전임상, 임상 1상 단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임상 3상까지 해서 시판 받는 것보다는 LO를 더 주주님들이 기대를 할 것 같고, 리보세라닙 같이 임상 3상이 끝난 것은 LO보다는 NDA 신청을 해서 시판 승인을 받는 것을 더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뭐 이렇게 임상이 어느 단계냐에 따라서 기대하는 바가 다르다고 볼 수 있겠고요. 단기적으로 LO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도 중국의 항서제약이라는 거대한 제약사랑 협력을 하고 있다는 것이 조금이라도 더 이점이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항서제약의 입장에서는 면역항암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 CAR-T 기술도 면역항암제입니다. 둘 다 면역항암제인데 메리트가 있겠느냐? 같은 면역항암제라도 작용기전이 다릅니다. 자, 바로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대표적인 면역항암제로 면역관문 억제제라는 게 있고요. 이거는 immune checkpoint inhibitor입니다. 그리고 면역세포 유전자 치료제가 있는데 CAR-T 치료제는 바로 이 면역세포 유전자 치료제에 해당이 됩니다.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느냐? 자, 3세대 면역항암제의 작용기전을 크게 두 가지로 보면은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았던 작용기전 PD-1이랑 PD-L1 면역항암제에 관련해서 면역관문 억제제 옵디보랑 키트루다가 해당되는데, 자, 그런 것들은 뭐냐면은 면역 억제 물질을 억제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면역 체계를 활성화시키는 건데요. 자, 여기 그림을 보면은 암세포가 요 빨간색 세모를 발사하죠. 그러면은 요런 게 여기 T세포에게 붙어버립니다. 그러면은 면역이 억제됩니다. 그래서 얘를 인지하지 못하고 공격을 못하게 되는 건데, 자, 이런 것들을 잡아줘가지고 이렇게 잡아줘서 얘가 인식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 그런 게 면역관문 억제제, 면역 억제 물질을 억제하는 거. 억제라면은 면역을 풀어주는 거잖아요. 그런 작용기전이 하나 있고, 자, 그 다음에 CAR-T 치료제 같은 것은 뭐냐면, 최근에 나온 건데 면역세포에 유전자를 도입하여 암세포 특이적 표면 항원을 인지하여 공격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빨간색이라는 거를 붙여줬잖아요. 얘는 암세포를 직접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수용체입니다. 얘가 그냥 냅다 붙어버려가지고 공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면역항암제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암세포가 이렇게 손을 잡아버리면은 얘가 인식을 못하게 되는 건데 위장하는 거죠. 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럴 거면은 그냥 새로운 수용체를 붙여줘가지고 암세포를 그냥 바로 인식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 그래서 요게 CAR-T세포, 면역세포 활성화를 하는 CAR-T 치료제고, 얘가 면역관문 억제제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은 바로 면역 억제 물질을 억제하는 면역관문 억제제입니다. 그리고 베리스모 가지고 있는 것은 CAR-T 치료제고요. 그래서 종류가 다르죠.
같은 면역항암제지만 종류가 다릅니다. 그래서 면역항암제 장점이 뭐냐? 인체 면역체계를 강화하기 때문에 그냥 내 몸의 면역을 강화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부작용이 적고 효과가 광범위하며 장기간 효과가 지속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1세대, 2세대랑 좀 비교를 해보면은 1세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나온 거죠. 암세포의 특징이 뭘까 생각해보니까 빠르게 증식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타겟해보자. 빠르게 분열하는 세포를 직접 공격하여 사멸시킴으로써 암세포를 잡을 수는 있는데 우리 몸에서 빠르게 자라는 거, 머리카락 이런 것들 빠르게 자라잖아요. 그래서 정상세포에 대해서도 독성을 나타내는 심각한 부작용을 동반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 말고 다른 것을 타겟해야 되겠다. 암세포만 타겟할 수 있는 거, 그거를 잡아보자. 그래서 암세포의 성장과 증식에 관련된 유전자만을 타겟해서 우리가 설계해보자. 그게 바로 2세대 표적항암제고 대표적인 게 혈관신생 억제제인 리보세라닙이 있겠습니다. 자, 이것도 또 조금 단점이 있었죠. 2세대 표적항암제는 정상세포에 대한 부작용을 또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는데 그나마 1세대보다는 더 좋아졌고, 자, 그런데 문제는 암세포의 내성이 생겨서 장기간 복용 시 치료 효과가 떨어지는 문제점이 있다. 그래서 이제 3세대도 나오게 되고 3세대는 효과가 지속되는 장점이 있죠. 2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내성이 생기는 문제가 있는데 또 리보세라닙의 장점 중에 하나는 다제내약성이라고 해서 또 내성을 막아주는 그런 작용기전이 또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CAR-T 치료제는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 면역관문 억제제랑 같은 면역항암제이긴 하지만 작용기전은 좀 다르다. 면역관문 억제제는 면역이 억제되는 것을 다시 억제해서 풀어주는 거고, CAR-T는 인식할 수 있게 팔을 붙여주는 거다라는 것이었고, 자, 그래서 이제 겹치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겹치지 않는 게 왜 중요하느냐? 중국의 항서제약이 캄렐리주맙이랑 리보세라닙을 병용요법을 많이 임상시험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겹치지 않기 때문인 거죠. 자, 물론 중국에서 위암 치료제로 리보세라닙을 판매하다 보니까 효능이 좋다는 것은 중국 항서제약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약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걸 수도 있겠는데, 리보세라닙은 이제 HLB 거잖아요. 물질 특허가 HLB가 가지고 있습니다. 항서제약의 약은 아닌 거죠. 항서제약은 판매가 일어날 때 HLB에게 로열티를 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임상시험들에서 나오고 있는 것들 보면은 면역항암제랑 면역항암제를 같이 쓰는 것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둘 다 타겟하는 게 달라요. 타겟하는 단백질이 다른 곳에 임상시험을 들어가서, 이전에는 뭐 2세대 표적항암제랑 3세대 면역항암제 같이 썼는데 지금은 3세대 면역항암제 두 개를 병용요법을 하는 임상시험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이고요. 작용기전은 같아도 다른 단백질에 타겟하면 써본다, 뭐 이런 관점인 거죠. 이번 시간에는 CAR-T 중국 시장 진출 본격화, 그리고 항서제약이 있기 때문에 어떤 것들을 기대해 볼 수 있을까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